네, 안녕하세요. gilbook입니다. 오늘은 만나 전자성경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요새 제일 나온 제품 중에 가장 기능이 많고 가격이 좀 저렴한 모델로 나왔습니다. 그럼 한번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열어보시면 사용 설명서, 그리고 그리고 목록표, 네, 목록표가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전원 케이블, 그리고 유에스비 네, 아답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제품에 로고스 전자성경이 들어가 있고요. 열어보시면 네, 이 제품의 경우 번호만 눌리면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어, 여기 앞에 엘시디 창이 없기 때문에 번호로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전원은 온 버튼 눌리시고
구약 창세기 일 장.
볼륨 버튼은 옆쪽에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다이얼을 눌리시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번호를 보시면 정독성경 일 번은 창세기, 이, 이 번대 일 번은 빠른 낭독, 그리고 사 번대 일 번이 한글 성경입니다. 옛날 성경도 들어가 있는데요. 옛날 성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 공 공 일 플레이 누르시면요.
제이 장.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사공공이는 이 장, 사공공삼은 삼 장으로 해서 요한계시록까지 번호가 다 되어 있는데요. 어, 이 리스트표를 보시고 번호를 눌리시면 되고, 기본적인 번호는 뒤쪽에 나와 있습니다. 뒤쪽에 정독 개역개정은 일 번, 그리고 개역개정 빠른, 빠른 성경은 이, 이공공일, 그리고 개역 한글 옛날 성경은 사공공일, 그리고 새찬송가, 통일찬송가, 새찬송가 반주, 이렇게 복음성가는 삼백 곡 들어가 있고요. 예배음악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찬송가를 한번 해볼까요? 새찬송가 육천육 번대에 새찬송가 번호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새찬송가 백 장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플레이 나오는 도중에
그 지으시던 일이 다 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새 찬송가가 육 번 눌리시고요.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새 찬송가 번호 눌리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새찬송가 백 장을 플레이하는 겁니다.
백 장. 미리암과 여인들이.
그리고 전원 버튼을 껐다가 다시 키시면 원, 들었던 데부터 다시 플레이가 되시, 되고요. 그리고 N 버튼은 라디오 버튼이 있습니다. 라디오 기능이, 네, 라디오 기능이 있고요.
미리암과 여인들이 춤을 추며 노래하고 전쟁 무기 멀리하며.
네, 이상으로 로고스 전자성경을 소개해드렸습니다.